안녕하세요. 불꽃상사의 불꽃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과일샌드 두 개랑 네모 스낵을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 네모 스낵을 최종 마지막에 먹고 과일샌드 두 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치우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 과일샌드를 한번 뜯도록 하겠습니다. 과일샌드 포장은 어떻게 되어 있을지. 자, 다 깎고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기 전에 이게 단면이네요. 가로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향이네요. 한 개는 여러분들 한 입 하기 전에 먹겠습니다. 한 개는 구독자 한 입. 아, 구독자들 한 입 다 했습니다. 자, 그럼 최종 스낵 네모 스낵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네모 스낵 나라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자, 날아왔습니다. 자, 그럼 포장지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지 겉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꼬꼬가 있어요. 자, 그럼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 해가지고, 자, 여러분들 한번 네모 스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겉면은 이렇게 생겼고 안에는 뭐 같은 거 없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네모 스낵을 찢어서 먹는 겁니다. 찢어서 우선 여러분들 한 입 아 해보세요. 아, 에이구, 구독자들 한 입이 이렇게 컸나요? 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네요. 자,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찢어서. 자, 그럼 구독자들 한입 하기 전에 저부터 한입. 제가 한입 안 된 거거든요. 이거 구독자들 한입. 다 먹은, 설마 다 먹은 건 아니겠지? 에고, 다 먹었네. 자, 그러면 이거 다 찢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걸 먹을 수 있겠죠? 이것도 한 입이 가능한가요?
네. 네.
자, 여기 구독자가 기다리고 있어요. 자, 한번
주세요, 주세요.
구독자들한테 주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입 먹겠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불꽃상상님 왜 디펜스는 잘 안 올리시나요?
디펜스요? 잘 올리다가 공략하기 너무 어려워요. 뭘 올릴지 상상을 못해요. 상상을 못하겠어요.
이런 거 올려주세요. 첫 번째, 라이벌.
응?
두 번째, 도어즈 타워.
디펜스, 도어즈 타워 디펜스요?
세 번째, 백룸 타워.
디펜스요?
네.
그거 올리겠습니다, 티타맨님. 자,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로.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실수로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아유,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스킵할게요. 예. 자, 여러분들, 오늘은 네모 스낵 and 과일샌드 먹방을 해봤는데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